안녕하세요, 심심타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심심타임입니다. 자, 지금 눈앞에 있는 거는 까마귀인가요? 말하는 구관조라고 써있네요. 말하는 구관조, 버튼 누르고 하면 말을 한대요. 궁금하네요. 한번 해볼까요? 네, 구성은 심플합니다. 건전지 넣어야죠. 일단 생김새 관찰을 해보면 귀엽게 생겼네요. 눈 두 개 딸랑 있고 입도 있고 움직여요. 이게 버튼이 녹음 버튼, 재생 버튼. 새로 산 구관조는 무슨 말을 할까요? 재생 버튼 누르니까 아, 여기 스피커가 있네요. 날개 움직이고 누가 이상한 말을 녹음해놨네. 자, 그러면 한번 녹음해 볼까요? 안녕하세요, 심심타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심심타임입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, 심심타임입니다.
아, 이렇게 녹음이 되네요. 살려주세요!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살려주세요!
아, 이거 재밌네요, 꽤. 말하는 장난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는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편해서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나는 말하는 새입니다. 그것밖에 말 못하냐?
나는 말하는 새입니다. 그것밖에 말 못하냐?
<laughs> 이런 식으로 대화도 할 수 있겠네요. 밥 줘! 배고파, 밥 줘!
밥 줘! 배고파, 밥 줘!
족발 먹고 싶어!
족발 먹고 싶어!
심심아 놀자!
심심아 놀자!
자, 그럼 얘들끼리 한번 대화를 한번 시도해 볼까요?
야, 왜 이렇게 늦게 와? 빨리빨리 다니라고! 아니, 여기 날아오는데 차가 막혀가지고.
야, 왜 이렇게 늦게 와? 빨리빨리 다니라고! 아니, 여기 날아오는데 차가 막혀가지고. 아, 그나저나 집 앞에 비둘기가 토해놨더라. 뭐래? 내가 새로 태어나갖고 힘든 게 많다. 뭐라는 거냐? 야, 배고프다. 먹을 거 없냐? 아, 내가 먹을 거 잡아왔어. 잠깐만. 뭐지? 이거야, 이거.
맛있겠더라. 우리 사이좋게 한 입씩 먹자. 그래, 난 다리 먹을래. 오에, 맛없어. 넌 운 좋은 줄 알아라. 지워져 좋다. 내 똥은 핑크색. 치킨 먹고 싶어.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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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 슬픈 사랑이 죄라면 하늘을 줄일게. 아기상어 뚜루뚜뚜루. 엄마상어 뚜루뚜뚜루.
이거야, 이거. 맛있겠더라. <laughs> 아기상어 뚜루뚜뚜루.
엄마 상어 뚜루뚜뚜루.
삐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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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. 야옹 야옹.
자, 그럼 여러분 안녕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